그럼 여기 입주는 언제 하는 거예요? 바로 하는 거예요?
입주는 저희가 보통 계약 아니세요.
네.
계약일로부터 해가지고요. 3개월을 기본으로 이제 입주일로 생각하고 있는데 사람마다 좀 상황이 다르잖아요.
네.
집을 팔아야 된다든가 전셋집을 빼야 된다든가.
네.
예. 그거 밑으로 꺾어가지고 여시면 돼요. 잠깐만, 이거 잠금 장치를 잠궜나? 아. 이 전열교환기도 아까랑 똑같은데요. 모델만 다른 거예요. 평형이 달라지니까. 예. 이게 한 20몇 평 정도의 적당한 모델로 바뀐 거고요. 예. 여기도 보면 미니멀하지만 아까 뭐 있었던 거 다 그대로 있잖아요. 오븐장도 있고 양념장 오일 하나 더 있어요. <laughs> 의외로 괜찮아요. 그 다음에 IoT 가전이 많잖아요. 그래서 주방에도 인터넷을 예.
네. 아, 그래요. 여기도
요즘 뭐 와이파이로 다 되는데 왜 인터넷 단자를 저기다 꼽았냐 했더니 앞으로 어떻게 세상이 변할지 모르니까 일단 대비하는 의미에서 그 분당에 있는 아파트들이 인터넷이 활성화.